저도 삼십 년 전에 그 경찰 특공대 창설 멤버로 있다가 이제 제가 육십이 돼서 여기 와서 설교하게 돼서 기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오랜 기간 동안 함께 지내다가 그가 이제 다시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실 때 그 제자들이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떨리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날 시간이 점차 가까워지자 제자들의 마음 한구석에는 수심과 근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위로의 말씀과 함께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에 기록된 말씀을 읽어가로라면 어린 자식을 남겨두고 엄마가 이제 떠나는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께부터 보내심을 받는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시면서 이제 하나씩 이제 배워가는 거죠. 아, 예수님을 보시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그 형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제자들은 그전에는 아, 성전에서만 기도해야 하나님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니까 뭐 바다에도 가시고 산에도 가시고 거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은 성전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내가 집에서 기도하면 거기도 계시고 산에서 기도하면 산에도 계시고 바다에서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이 거기에서도 계시는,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보혜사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는 예수님은 그를 보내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계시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제자들은 근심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를 떠난 아버지께로 가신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보혜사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함께 하시는 또 다른 존재 방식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할 수 있습니다. 보혜사의 이름은 위로자, 돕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그리고 필요한 것을 언제나 주실 수 있는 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함께 계실 때 그들에게 도움이 필요할 적마다 적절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떡하고 물고기가 있을 때도 예수님이 기도할 때 그 많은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강두리가 남은 그런 기적도 체험하게 되고, 이제 바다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도 걷게 해달라고 했을 때 두려움이 엄습했을 때 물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손을 붙잡아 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야 야단을 맞으셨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엄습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오늘도 보혜사 성령께서 늘 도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보혜사께서는 도우시는 일들 가운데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먼저 보혜사는 우리에게 인생에 대처하는 힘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긴 후 세상에 남아있게 될 제자들에게 세상을 대처해 나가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해줄 수 있었지만 그 후에는 주시는 그 대신 보혜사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셨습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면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그 여자한테도 그냥 너는 예수님의 제자지 할 때 여자의 말에도 두려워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했을 때 큰 소리 쳤어요. 베드로는 절대 아니라고. 주님이 죽으면 나도 따라 죽겠다고 하던 베드로가 언제 바뀝니까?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가 기도할 때, 그때 보혜사 성령이 임하셔서 그 뒤로는 사람을 무서워한 게 아니라 자기를 잡으러 오고 죽이는 사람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강하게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힘을 주냐? 담대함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담대함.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담대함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두려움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분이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운 게 아니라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또 관리들에게 붙잡혀 신문대에 서게 되었을 때 그 시간에 답변할 수 있는 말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신문하던 관리들의 그들의 지혜와 담대함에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세상의 두려움이 대상이 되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이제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자기들 마, 자기들이 말하는 말에 뭐 옛날에는 두려워했지만 지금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아, 저 사람은 고기 잡은 어부인데 왜 저렇게 지혜롭지? 왜 말에 힘이 있지? 이런 사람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런 담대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나를 도우시기로 약속했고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의 오른손에 지팡이를 잡은 것처럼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들의 돕고자 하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해결할 수 없는 능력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은 아, 이거는 해결되기 힘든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시간이 지나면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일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깨달으면 인생에 사는 게 너무 즐거워요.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은 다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위로를 주셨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이 현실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현실은 결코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인생의 많은 시련들이 우리를 기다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벨론 포로 시기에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위로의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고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겨져야 돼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보혜사께 성령께서 활동하고 나타내는 이야기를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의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거를 깨달아, 깨닫게 해주시고 세상 사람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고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복의 근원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야곱이 그 라반의 그 자기 외삼촌이면서 자, 장인어른 집에서 이제 염소며 이런 양 뭐 다 짐승을 키울 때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도 아, 나는 복의 근원이다. 나를 통해서 내 식구들, 내 형제들이 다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의 근원이고 축복의 통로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축복의 통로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축복의 통로를 예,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 우리 백석대학교도 보면은 설립자님 한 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학원 복음화를 시켰던 것처럼 우리도 경찰 선교를 위해서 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혜사를 스승으로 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보혜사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가르침 받는 것을 생각나게 해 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공부할 때 보혜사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참 선교사로서 보혜사 하나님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사람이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하실 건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이제 하나씩 적어가세요. 아, 어떤 게 구체적으로 적, 적고 기도하면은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육십에 박사학위를 통과했거든요. 이제 바로 교수 됐는데, 이렇게 사람이 어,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또 거기에 실천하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그 시기는 이제 뭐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또 그에게 순종하는 것은 순종의 의미를 다음과 같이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순종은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마음을 방향을 바꾸는 마음이 순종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세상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향하는 게 우리가 순종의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야곱이 진짜 못된 짓은 다 해요. 욕심 많고 형을 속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은 변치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성격대로 그 사람을 축복해주고, 그래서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해주는데 그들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의 향한 사랑과 순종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종이 여러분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은 우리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로 마음의 방향을 바꿔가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나를, 나를 위해서 살았지만 앞으로는 아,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고 그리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산상수훈 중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걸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이거는 세상 사람이 구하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은 이 모든 것을 다 해주시겠다고 약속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기도할 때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생사화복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나의 중심에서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바뀌어가는 순종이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과거에서 사람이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인생이 미래를 향하여 바라볼 수 있는, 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그를 생각하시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실 것이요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확신을 품으시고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